왜 글씨가 안개 낀 듯 흐리게 보일까요? 왜 인공 눈물을 넣으면 잠깐만 선명해질까요? 왜 돋보기를 새로 맞춰도 전혀 좋아지지 않을까요? 이 질문들의 답을 모르고 방치하면 정말 위험합니다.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넘기다가는 불과 몇 달 만에 시력이 영 점 삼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백내장이나 노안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 원인은 전혀 다른 데에 숨어 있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시력 저하 원인을 연구해온 김현수 박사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눈이 침침하다며 찾아오시는 분들을 수없이 만나왔습니다. 그분들 대부분이 똑같은 오해를 하고 계셨어요. 시력이 나빠진 게 아니라 눈물이 부족했던 겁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흐릿하고 침침한 시야를 맑게 되돌릴 수 있는 진짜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동안 왜 안경을 바꿔도 소용이 없었는지, 왜 눈이 계속 침침했는지 그 모든 의문이 풀리실 거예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 보면서 눈 건강의 비밀을 확인해 보시죠. 제가 삼십 년 동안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건 대부분의 시력 문제가 아주 작은 습관 변화로 개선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정말입니다. 수술이나 특별한 치료 없이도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가장 중요한 정보만 정확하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놓치시면 앞으로도 계속 같은 고민을 안고 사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도 아침에 일어나서 신문을 펼쳤을 때 글자가 흐릿하게 보이는 경험 요 있으시죠? 텔레비전을 볼 때 자막이 잘 안 보여서 가까이 다가간 적 있으시죠? 그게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릴 문제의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그 원인을 하나씩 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눈 건강 고민을 편하게 남겨주세요. 제가 최근에 만난 육십칠 세 최연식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은퇴 후 매일 아침 신문 읽는 게 가장 큰 즐거움이셨는데 몇 달 전부터 글자가 안개 낀 듯 뿌옇게 보이기 시작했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그냥 나이 탓이려니 하고 넘기셨대요. 그런데 점점 더 심해지더니 나중에는 신문 한 줄도 제대로 읽을 수 없게 되셨습니다. 큰 돈을 들여서 돋보기를 새로 맞추셨어요. 안경점에서 정밀하게 검사도 받으시고 렌즈도 최고급으로 맞추셨는데 증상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답답하기만 하셨죠. 결국 시력이 나빠졌다고 절망하시며 저를 찾아오셨는데 놀랍게도 시력 자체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진짜 원인은 안구 건조증이었습니다. 눈물이 부족해서 눈 표면이 마르고 그래서 빛이 제대로 들어가지 못했던 거예요.
최연식님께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습관 몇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인공 눈물 규칙적으로 넣기, 따뜻한 찜질하기, 물 자주 마시기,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한 달 만에 시력이 영 점 삼에서 일 점 영으로 회복되셨습니다. 이제는 다시 매일 아침 신문을 읽으며 하루를 시작하신다고 기쁨의 연락을 주셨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최연식님처럼 많은 분들이 진짜 원인을 모르고 엉뚱한 곳에 시간과 돈을 쓰고 계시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오늘부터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눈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눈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혹시 여러분도 안경이나 돋보기를 바꿨는데 별로 나아지지 않은 경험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제 이야기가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야를 흐리게 만드는 원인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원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눈물막 렌즈가 파괴되는 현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눈물을 그냥 수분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사실 눈물은 단순한 물이 아닙니다. 눈물은 우리 눈 표면에 얇게 퍼져서 빛을 모아주는 투명한 렌즈 역할을 합니다. 카메라 렌즈에 먼지가 끼면 사진이 흐릿하게 나오는 것처럼 눈물막이 제대로 형성되지 않으면 시야가 뿌옇게 보이는 거죠. 대한안과학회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시야가 흐리다고 찾아온 분들 열 명 중 아홉 명이 시력 문제가 아니라 눈물막 이상이 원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눈 자체는 멀쩡한데 눈물이 부족해서 흐리게 보였던 거예요. 이게 얼마나 많은 분들이 겪는 문제인지 아시겠죠? 칠십이 세 김성호 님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텔레비전 볼 때마다 자막이 잘 안 보여서 고민하시다가 제 조언대로 인공 눈물을 꾸준히 사용하셨어요. 하루에 다섯 번씩 규칙적으로 넣으셨는데 일주일도 안 돼서 시야가 뿌옇던 증상이 크게 개선됐다고 하셨습니다.
지금은 안경 없이도 텔레비전을 편하게 보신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권해드리는 건 인공 눈물을 하루에 다섯 번 이상 규칙적으로 사용하시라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점심 먹고 한 번, 저녁 먹고 한 번, 자기 전에 한 번 이렇게 정해놓고 습관처럼 넣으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증상이 없더라도 예방 개념으로 쓰는 게 좋다는 겁니다. 눈이 마를 때만 넣는 게 아니라 마르기 전에 미리미리 넣어주는 거죠. 혹시 인공 눈물 넣을 때만 시야가 선명해지는 경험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바로 이 눈물막 문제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제 두 번째 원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각막 표면이 손상되는 현상입니다. 눈이 마르면 각막, 그러니까 눈의 가장 바깥쪽 투명한 부분에 미세한 상처가 반복적으로 생깁니다. 이 상처들 때문에 빛이 제대로 통과하지 못하고 퍼져서 보이는 거예요. 마치 유리창에 스크래치가 나면 빛이 산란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한국건강관리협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안구 건조증이 있는 분들 중 육십 퍼센트 이상에서 각막 손상이 함께 발견됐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흔한 일인지 아시겠죠? 눈이 마르면 자동으로 각막이 상처받는 겁니다. 육십오 세 이정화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요즘 손주들과 영상통화하는 재미에 스마트폰을 하루에 서너 시간씩 보셨대요. 그런데 점점 눈이 뻑뻑하고 글씨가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걱정되셔서 저를 찾아오셨는데 검사해보니 각막에 미세한 상처가 여러 개 있었어요. 스마트폰을 오래 보면서 깜빡임이 줄어들고 그래서 눈이 마르고 결국 각막이 손상된 거였죠. 이정화님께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줄이고 서른 분마다 눈을 쉬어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눈을 감고 잠깐 쉬거나 창밖 먼 곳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이렇게 하신 지 한 달쯤 지나니까 각막 상처가 회복되고 시야도 맑아지셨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눈을 절대 비비지 마세요. 눈이 가렵거나 불편하면 자꾸 비비고 싶어지는데 그러면 각막 손상이 더 심해집니다. 손에 있는 세균도 문제지만 물리적으로 문지르는 행위 자체가 각막을 긁어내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루에 몇 시간이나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을 보시나요? 세 번째 원인은 마이봄샘이 막히는 현상입니다. 마이봄샘이라는 게 생소하시죠? 우리 눈꺼풀 가장자리에는 작은 기름샘들이 줄지어 있습니다.
이 샘에서 나오는 기름이 눈물 위에 얇게 퍼져서 눈물이 빨리 증발하는 걸 막아줘요. 그런데 이 기름샘이 막히면 기름이 제대로 나오지 못하고, 그러면 눈물이 금방 말라버립니다. 일본 안과학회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면 육십 세 이상 분들 중 칠십 퍼센트가량에서 마이봄샘 기능이 저하되어 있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기름샘이 막히기 쉽다는 뜻이죠. 그래서 특히 시니어분들이 안구 건조증으로 고생하시는 경우가 많은 겁니다. 자, 육십구 세 정혜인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눈곱이 많이 끼고 눈이 뻑뻑하다고 하셨어요. 낮에도 계속 눈이 불편하고 침침하셨대요. 검사해보니 마이봄샘이 거의 막혀 있었습니다. 눈꺼풀 가장자리에 노란 기름 덩어리들이 쌓여 있었어요. 정혜인님께 아침 저녁으로 눈꺼풀을 청소하는 습관을 권해드렸습니다. 어, 세안할 때 속눈썹 뿌리 부분을 부드럽게 닦아주는 거예요. 특별한 제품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냥 미지근한 물에 깨끗한 손으로 살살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달 정도 하시니까 눈 뻑뻑함이 크게 줄고 눈곱도 거의 안 낀다고 하셨어요. 혹시 눈꺼풀 청소를 해본 적 있으신가요? 네 번째 원인은 우리 몸의 수분 부족입니다. 이거 너무 단순해 보이죠? 그런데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몸에 물이 부족하면 눈물을 만드는 양도 줄어듭니다. 당연한 얘기죠. 몸에 수분이 없는데 눈물이 나올 리가 없잖아요. 세계보건기구 자료에 따르면 체내 수분이 일 퍼센트만 부족해도 눈의 기능 저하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겨우 일 퍼센트예요. 물 한두 잔만 덜 마셔도 눈에 영향을 준다는 뜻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갈증을 잘 못 느끼셔서 물을 충분히 안 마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칠십사 세 오상민 님도 그러셨습니다. 하루에 물을 두세 잔밖에 안 마신다고 하시더라고요. 화장실 가는 게 불편해서 일부러 물을 적게 마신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눈은 계속 건조하고 뻑뻑하다고 불편해 하셨죠. 제가 하루에 물을 최소 여섯 잔 이상 마시라고 권했습니다. 조금씩 자주 나눠서 마시라고요. 처음엔 불편하다고 하셨는데 일주일쯤 지나니까 눈의 건조감이 확실히 줄어들었다고 하셨어요. 한 달 후에는 눈이 훨씬 편하다고 좋아하셨습니다. 오늘 물을 몇 잔이나 드셨나요? 다섯 번째 마지막 원인은 영양소 결핍입니다. 특히 오메가쓰리와 비타민 A가 부족하면 눈물막이 약해집니다. 오메가쓰리는 눈물의 기름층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
비타민 A는 눈 표면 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오메가쓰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안구 건조증이 사십 퍼센트나 줄었다고 합니다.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든 거예요. 그만큼 영양소가 중요하다는 뜻이죠. 육십팔 세 한지연님은 평소에 생선을 거의 안 드시고 채소도 잘 안 드셨대요. 주로 밥과 국, 김치 정도만 드셨다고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 영양 불균형이 심했고 눈도 계속 시리고 건조했습니다. 제가 오메가쓰리 보충제를 권해드렸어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는데 꾸준히 드시면서 눈 시림이 많이 완화됐다고 하셨습니다. 평소 오메가쓰리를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 이렇게 다섯 가지 원인을 알아봤습니다. 눈물막 파괴, 각막 손상, 마이봄샘 막힘, 수분 부족, 영양소 결핍. 이 다섯 가지가 시야를 흐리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원인을 정확히 알아야 제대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고 시력을 회복할 수 있는지 생활 속 실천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력을 회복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원인을 알아봤으니 이제 해결책을 실천할 차례죠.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인공 눈물을 규칙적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눈이 불편할 때만 인공 눈물을 넣으시는데 그건 반쪽짜리 관리예요. 증상이 없을 때도 예방 차원에서 규칙적으로 넣어야 합니다. 눈이 마르기 전에 미리 보충해 주는 거죠. 마치 목이 마를 때만 물 마시는 게 아니라 평소에도 물을 자주 마시는 것처럼요. 인공 눈물을 고를 때는 방부제 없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방부제가 들어있는 제품을 하루에 여러 번 넣으면 오히려 눈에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일회용 인공 눈물이 방부제가 없어서 가장 좋습니다. 조금 비싸긴 하지만 눈 건강을 생각하면 투자할 가치가 있어요. 제가 권하는 사용법은 이렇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번, 점심 식사 후에 한 번, 저녁 식사 후에 한 번, 그리고 잠자기 전에 한 번. 이렇게 하루 네 번은 기본으로 넣으세요. 스마트폰이나 책을 오래 보셨다면 중간에 한 번 더 넣어주시고요. 인공 눈물 넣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고개를 뒤로 젖히고 아래 눈꺼풀을 살짝 당긴 다음 눈 안쪽이 아니라 흰자 부분에 떨어뜨리세요. 인공 눈물 언제 넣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두 번째는 따뜻한 찜질입니다. 눈찜질이 왜 중요한지 아세요? 앞에서 말씀드린 마이봄샘, 그 기름샘을 열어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따뜻하게 두면 막혔던 기름이 녹아서 잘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눈물막이 튼튼해지고 눈이 마르는 걸 막을 수 있어요. 찜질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깨끗한 수건을 따뜻한 물에 적셔서 물기를 살짝 짜내세요. 그리고 눈을 감고 그 수건을 눈 위에 올려놓으면 됩니다. 오 분 정도 가만히 있으세요.
수건이 식으면 다시 따뜻한 물에 적셔서 올려놓으면 됩니다. 물 온도는 미지근한 정도가 좋아요. 너무 뜨거우면 화상 위험이 있습니다. 손등에 대봤을 때 따뜻하다 싶은 정도면 적당해요. 찜질은 하루에 두 번 하시면 좋습니다. 아침에 세수하고 나서 한 번, 저녁에 잠자기 전에 한 번 눈찜질 해본 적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눈꺼풀 청소입니다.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게 정말 중요해요. 눈꺼풀 가장자리에는 피지와 노폐물이 계속 쌓입니다. 이걸 제거하지 않으면 마이봄샘이 막히고 눈곱도 많이 끼고 눈도 불편해집니다. 눈꺼풀 청소는 매일 하셔야 합니다. 아침 저녁 세수할 때 습관처럼 하시면 돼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손을 깨끗이 씻은 다음 미지근한 물을 손에 받아서 눈을 감고 속눈썹 뿌리 부분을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검지 손가락으로 살살 문지르듯이 닦으면 됩니다. 세정력이 강한 클렌징 폼이나 비누는 피하세요. 눈에 들어가면 따갑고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하는 겁니다. 하루 이틀 하고 말면 소용없어요. 평소 세안할 때 눈꺼풀까지 관리하시나요? 네 번째는 생활 환경을 개선하는 겁니다. 아무리 인공 눈물 넣고 찜질하고 청소해도 생활하는 공간이 건조하면 소용없어요. 건조한 공기는 눈을 빠르게 메마르게 만듭니다. 특히 에어컨이나 히터 바람을 직접 맞으면 안 됩니다. 바람이 눈에 직접 닿으면 눈물이 순식간에 증발해버려요. 실내 습도도 중요합니다. 적정 습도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예요. 이보다 낮으면 건조하고 높으면 습해요. 가습기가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괜찮습니다. 젖은 수건을 방 안에 걸어두거나 물 담은 그릇을 놓아두면 습도가 올라가요. 창문을 자주 여세요. 환기가 안 되면 공기가 탁해지고 눈도 불편해집니다. 하루에 세 번 정도 아침 저녁으로 십 분씩만 창문을 열어서 바람을 쐬어주세요. 집이나 사무실 습도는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영양 보충입니다. 앞에서 오메가쓰리와 비타민 A 얘기했죠. 음식으로 먹는 게 가장 좋지만 충분히 섭취하기 어려우면 보충제 도움을 받으셔도 됩니다. 오메가쓰리는 눈물의 기름층을 만드는 핵심 영양소입니다. 비타민 A는 눈 표면 세포를 건강하게 지켜줘요. 루테인은 눈 속 황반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음식으로 먹을 때는 다양하게 드세요. 고등어, 꽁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두세 번 드시고요. 시금치, 당근, 케일, 브로콜리 같은 녹황색 채소를 몇 끼 드시세요.
견과류는 아몬드, 호두가 좋고 하루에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보충제로 드실 때는 과량 복용은 절대 금물입니다. 많이 먹는다고 더 좋은 게 아니에요. 제품 설명서에 나온 권장량만 드시면 됩니다. 눈 건강을 위해 어떤 음식을 챙겨 드시나요? 이 다섯 가지 습관만 지켜도 흐릿한 시야는 정말 놀라울 만큼 달라집니다. 한두 가지만 하는 게 아니라 다섯 가지 모두 함께 하셔야 효과가 큽니다. 처음엔 귀찮고 번거로울 수 있어요. 그런데 일주일만 하시면 습관이 됩니다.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눈이 침침하고 흐리다고 해서 무조건 노안이나 백내장 때문만은 아니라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대부분은 안구 건조증 때문이고 이건 간단한 생활 습관으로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계속 방치하면 시력이 영 점 삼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각막에 상처가 생기고 만성염증이 생기고 나중에는 정말 심각한 문제로 발전할 수 있어요. 일상생활이 불편해지고 신문도 못 읽고 텔레비전도 못 보고 외출도 꺼려지게 됩니다. 반대로 올바르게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맑고 선명한 시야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신문 읽는 재미, 텔레비전 보는 즐거움, 손주들 얼굴 또렷하게 보는 행복을 다시 느낄 수 있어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시력이 영 점 삼에서 일 점 영으로 회복되셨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원인 다섯 가지 기억하시죠? 눈물막 파괴, 각막 손상, 마이봄샘 막힘, 수분 부족, 영양소 결핍. 이게 시야를 흐리게 만드는 주범이었습니다. 그리고 해결 방법 다섯 가지. 인공 눈물 규칙적으로 넣기, 따뜻한 찜질하기, 눈꺼풀 청소하기, 생활 환경 개선하기, 영양 보충하기. 이게 시력을 되찾는 핵심 습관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꼭 선택하셔야 한다면 저는 인공 눈물 사용을 가장 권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고 가장 쉽고 간단하기 때문이에요. 약국 가서 방부제 없는 일회용 인공 눈물 사서 오늘부터 하루 네 번씩 넣어보세요. 일주일만 해보세요. 정말 눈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인공 눈물과 함께 따뜻한 찜질도 꼭 해보세요. 이 두 가지만 해도 절반은 성공입니다. 나머지는 차차 습관으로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면 부담스럽잖아요. 하나씩 천천히 늘려가세요. 제가 삼십 년 동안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느낀 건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겁니다. 대단한 치료나 비싼 수술이 아니라 매일 하는 작은 습관들이 눈 건강을 지킵니다. 오늘 배운 내용 꼭 실천하시고 맑고 선명한 세상을 다시 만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백내장과 안구 건조증을 확실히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거든요. 증상이 비슷해 보이지만 원인과 치료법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다음 영상도 꼭 보시고 정확한 정보 얻어가세요. 여러분, 눈 건강 제가 늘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혹시 눈 건강 때문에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 주제로 다룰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의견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